이제 예선이 끝났고요. 그리드가 결정이 됐습니다. 폴은 김규민 선수가 변함없이 잡았고요. 2번 그리드에는 김영찬 선수가 김규민 선수에 이어서 잡게 됐고, 김점겸 선수가 3번 그리드.
포메이션 랩 시작이 되었고요.
네.
지금 경기장 뒤쪽 부분에서 출발해서 네, 지금 NGK CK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바로 마지막 코너 앞쪽에서 출발을 하게 되죠.
자, 김규민 선수와 김영찬 선수, 그 뒤쪽으로는 김종규 선수가 있는데 출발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동시에 당구공이 처음 탁 쳤어.
자,
아, 뒤쪽에서 자, 다섯 대가 휘말리고 맙니다.
뒤쪽에서 후미에서 사고 일어납니다. 자, 앞쪽에서는 선두, 자, 김규민 선수, 자, 밀려납니다.
자, 자, 김규민, 김영찬.
첫 번째 구간에서. 자, 이렇게 초반부터 사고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김정수 선수까지. 자, 이제 리얼 드라이버의 경기다 보니까 이제 데미지가 켜져 있고요.
자,
미묘한 컨택에서도 이제 차량의 상태들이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재빈 선수의 모습인데,
바깥쪽에서 크게 스핀하면서 코스 바깥쪽으로. 아, 자, 저런 경우가 좀 위험해요. 이제 끝까지 자세를 잡으려고 하다가 트랙 위에 거꾸로 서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자, 이제 초반 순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종겸, 이정우, 김동규 선수, 그리고 뒤쪽에는 장현진 선수까지 1, 2, 3, 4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 김규민 선수도 지금 한 단계 순위를 끌어올려서 8위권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정우 선수 뒤쪽에는 윤성로 선수가 있지 않을까, 동승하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드는데요.
<laughs> 말씀드린 순간, 자, 지금 인디고 팀의 김진수 선수가 스핀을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오, 예, 김규민. 오, 자, 이것도 프로 드라이버들도 스핀을 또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황을 봤을 때, 오, 이게 무슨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지금 컨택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이정우 선수가 지금 피트로 들어왔습니다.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를 받았나요?
자, 이렇게 돼서 순위가 좀 바뀌었습니다. 김규민 선수가 어느덧 4위권까지 올라갔고요.
지금 김규민 선수 웃고 있어요.
야, 이제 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좀 풀렸다는 거죠.
<laughs> 자, 저는 김규민 선수가 웃을 때가 제일 무섭습니다.
<laughs> 네. 자, 마이더스 레이싱 팀의 김무진 선수, 여기서 잘 복귀했는데, 자, 너무 아쉽습니다.
아! 자, 지금 복귀하는 과정에서
엔트리 넘버 99가 김무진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반짝반짝거리는 이 황금색 livery가 특징이죠.
오. 자, 이제 앞쪽으로 따라가고 있지만 뒤쪽에서 붙어 있는 차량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앞쪽에는 side by side로 두 대 다 라인이 흔들렸고요.
둘 경쟁! 자, 이 빈틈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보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자, 이찬준 선수 지금 일단 안쪽의 공간을 이용해서 한 대 정도 추월을 하는데 성공한 것으로 보이고요.
공격적인 플레이.
자, 이찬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을 side by side.
자, 김무진 선수 side by side.
자, 두 번.
자, 부딪히면서
자, 이 약간의 퉁퉁이 있기는 했지만 다시 한번. 자,
바깥으로 밀려나는 이찬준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화면은 이재빈 선수입니다.
13위 그리고 지금 바로 앞에 있는 12위권과 바짝 붙어있는 상태.
자, 안쪽을 노리고 있는 이재빈.
자, 이번에 분명히 아우!
오.
자, 여의치가 않아요.
자, 그 빈 공간 지금 나왔어요.
열립니다. 자, 하지만 이제 코너의 방향이 바뀌게 되는 거죠.
바뀌죠. 자, 김무진 선수 자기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어요.
자, 지금 이 구간이 탈출하면서 탄력을 받게 되면 꽤 가속 구간이 길기 때문에 안쪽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인데, 아, 이번에는 살짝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네. 자, 여기서 안쪽으로 열립니다.
아, 자, 안쪽이 열리죠? 자, 컨택!
스핀! 자, 김무진. 자, 이렇게 되면 이재빈 선수가 자리를 잡아내네요. 정말 뭐 시간이 별로 없죠. 자, 스프린트 경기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모두 소진이 됐습니다.
자, 9번 김종겸 선수의 단독 선두 질주 장면이 나오고 있고요. 자, 백색으로 실제 경주차와는 살짝 다른 디자인의 김종겸의 livery.
네.
거의 마지막 랩이라고 좀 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마지막 랩. 자, 이미 세레모니가 시작이 됐죠.
네. 자, 이제 스프린트 경기에서 김종겸 선수가 먼저 체커기를 자 받으면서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종겸 선수가 스프린트 경기에서는 가장 좋은 위치에서 경기를 끝내게 됐고요. 김동규 선수, 장현진, 김규민, 김영찬, 강승현, 고재모, 이충호, 그리고 김진수, 김정수 선수까지 1위부터 10위권까지 결정이 됐습니다.
네.